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십팔일 삼백육십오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잠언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구 장은 일상생활에서 드러나는 의인과 악인 혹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차이점을 뚜렷하게 대조합니다. 십구 장의 교훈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만이 최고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실히 행하고 너그러움과 베품으로 친구를 대하는 자는 참된 친구를 얻게 될 것이지만 거짓말을 일삼고 분을 잘 내는 사람은 신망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부지런한 아내를 얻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며 가난한 자를 돕는 자는 하나님께 보상을 받습니다. 유익한 권고를 듣는 자는 지혜를 얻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게으른 자와 거만한 자는 스스로 궁핍하게 되고 넘어지며 부모를 구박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세상의 어리석은 교훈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만을 쫓을 때 참된 성공의 길을 얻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십 장에서는 경건생활에 대한 교훈들에 대해 나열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를 교훈합니다. 첫째, 절제된 미덕이 강조되는데 지혜로운 자는 술을 조심해야 하며 사람과 다툼을 일으키지 말고 때에 따라 부지런히 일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취하지 말며 도덕적으로 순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전합니다. 둘째, 지혜를 얻기 위해 힘쓸 것을 교훈하며 세상의 물질이 주는 유익보다 하나님의 심판을 먼저 기억하고 지혜를 얻기 위해 힘써야 하며 통치자는 인자와 진리로 다스려야 한다고 합니다. 이십일 장에서는 악인과 의인의 삶의 태도를 대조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판단과 심판을 강조하면서 의인의 삶을 살도록 교훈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모든 행위를 감찰하시며 그의 마음까지 헤아리시기 때문에 제사보다 의와 공평을 행하는 자가 더 큰 축복을 받게 됩니다. 남을 속이고 재물을 얻는 자는 죽게 될 것이며 강포를 행하고 죄를 범하는 자는 멸망에 이르게 되고 또한 거만하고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멸시하여 환난에 빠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이와 같지 않고 공의를 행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여기기 때문에 의인과 악인은 자신의 행위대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의인은 의와 인자를 따라 영광을 얻고 겸손하고 말을 조심하여 환난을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악인은 게으르고 불의를 탐해 멸망하나 의인은 부지런함으로 내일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 승리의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왕의 마음이 물 있는 강들과 같이 주의 손 안에 있나니 그분께서 친히 원하시는 곳으로 그것을 돌리시느니라. 고대 사회에서 왕은 정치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사람의 목숨까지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만큼 절대적이고 막강한 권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왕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물길을 바꾸시는 것처럼 왕의 마음도 마음대로 바꾸신다 라고 말하므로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른 사람과 다를 것이 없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을 보면 사람을 가난하게 하시거나 부하게 하시는 것, 높이거나 낮추시는 것, 왕을 세우거나 폐하는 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왕은 우리 눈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절대 권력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진 왕이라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움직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왕들을 그 뜻대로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하셨고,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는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 무엇보다 크신 분이시기에 아무도 우리를 그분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혹 우리를 괴롭히고 대적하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하나님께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데려간 왕의 마음을 바꾸어 주셨고, 야곱을 죽이려고 사백 명을 이끌고 달려오는 에서의 마음도 바꾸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칠월 십팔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